바쁘게 흘러가는 일상. 집은 우리의 가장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행복을 꿈꾸는 출발점이 되기도 하죠. 여기에 내 아이와 함께하는 집이라면 조금 더 특별함을 꿈꾸게 되죠.
사실은 아이를 키우기 좋은 환경은 다른 사람들에게 잘 피해를 주지도 않으면서 아이가 안전하게 주변 환경을 탐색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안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이를 키우기에는 좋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집이란 공간도 너무 획일화돼 있잖아요. 근데 그 공간 안에서 아이들은 계속 자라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창의력이나 상상력을 좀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연출해 주시면 훨씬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행복과 꿈이 무한대로 커지는 즐거운 나의 집. 홈씨커스의 힐링이 시작됩니다.
자, 잠깐만요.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할까? 하나, 둘, 셋.
아이들로 하여금 새로운 꿈을 꾸는 태풍씨 부부에게 집은 어떤 의미일까요?
안전한 위치. 바깥에 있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집에 들어가면 그거는 다 풀려고 이제 인생 제 마음만 케어하는 위치.
와, 잘했다.
<laughs>
혼자일 때는 상상하지 못했던 가족의 수많은 이야기가 펼쳐지는 집. 엄마 아빠의 추억은 물론 아이들의 취향을 듬뿍 담은 모두의 드림하우스가 생겼습니다.
와, 이거 대박인데? 작은 미국 있는 집 그런 느낌으로. 아빠 바비큐 하고 우리 여기서 저녁 먹으면 어때? 너무 좋지. 야, 넓다.
이 부엌이 너무 예쁘다.
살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주방 쓰고 싶어요.
와.
Oh my God, 김치!
왜 이렇게 이뻐, 이 방에?
와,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
확실히 난 느낀 거는 진짜로 우리 데이트 느낌 될 수 있어. 가자, DJ. 콩콩콩콩콩콩.
우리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파티하고 싶어요.
Oh my God, 김치!
태영이 방.
와우.
내가 너무 만족했어요. 솔직히 처음 보고 완전 휴가 같아요, 여기 휴가.
살고 싶어요. <laughs> 살고.
아, 진짜로.
꿈꾸던 모든 공간이 현실이 된 드림하우스. 가족 모두의 바람을 담아 조금 더 특별하고 행복했던 태풍씨 가족의 하루를 함께 해볼까요? 두근두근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태풍씨의 아침은 격렬하게 시작되는데요.
이야. 이야. 어우. 와, 지쳤다, 지쳤어. 오케이, 딥스. 쿨하게. 와, 너무 좋았어요. 원래 선수 출신 때문에 그냥 체육관에서 운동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은퇴해서 그런 상황 거의 없어서 개인적으로 웨이트 하는 게 좀 힘들어요. 힘들어요. 왜냐면 네, 근데 저기 했으면 막 바람 느끼고 세트 한 번 하고 막 쉬면서 막 바깥에 볼 수 있고 쟤한테 솔직히 완벽했어요.
하고 싶어 하는데 못해요, 지금. 얘들아, 배고파?
어, 너무 배고파 지금.
뭐 먹고 싶어?
크로아상.
우유랑 계란.
오케이, 알겠어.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야, 태영아, 태영 편해?
네.
너무 편해?
응.
하늘아, 너도 편해?
어.
나도 편해.
<laughs> 느낌이 완전 틀렸어요. 우리 집하고 요리할 때. 왜냐면 여기는 요리할 때 애들 노는 것도 볼 수 있고 창문에 햇살도 들어오고 요리가 조금 더 즐기고 더 하고 싶어요. <laughs>
아빠, 근데 나 밖에 가서 놀아도 돼?
어, 가.
응.
어.
나 스케이트보드.
야, 다치지 마.
하늘아, 밖에 가면 엄마 심심하잖아.
응.
나는 엄마랑 있을 거예요.
역시 태용이가
알겠어.
이거.
최고야.
Oh my god, I thought the basketball ball, I thought the ball escaped.
No.
누나 봤어? 너 바깥에 갈래?
부산도
너 바깥에 갈래?
따뜻하게.
가자.
태창 공부봐.
태용이 여기 앞접시 해줄래? 테이블 위에?
앞접시.
태용이가 제일 많이 도와주네. 고마워.
아, 이거 음악도 나와? 어우, 야, 이거 괜찮네? 알았어, 들어가. 안전벨트? 이제 친구까지 안전벨트 다 됐어?
아빠가 육아에 참여할 때 사실 가장 큰 효과는 엄마의 스트레스 레벨이 줄어듭니다. 어머니께서 받으시는 스트레스와 어떤 감정의 overload라고 할 수 있죠. 과부하 걸리는 것들을 아이들이 사실은 다 고스란히 느낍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뇌에서도 아빠라는 존재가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안정감을 느끼고 아이의 뇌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아빠의 뇌도 영향을 받아요.
아빠의 뇌가 엄마의 뇌랑 점점 비슷해져요. 감정 신호에 반응을 하는 반응도가 올라가고 보다 사회성이 올라가는 것을 뇌에서 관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빠의 육아 참여는 가족 모두의 뇌에 있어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킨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너비 오픈 키친에서 완성된 브런치. 오, 그 맛이 궁금해지는데요.
야, 밥 먹자, 밥 먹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도와줄까? 어떤 거 먹을래? 이렇게? 우유 마셔, 그럼 우유. Here. 이거? 이거? 이거 마실래? 맛있어?
<laughs> 야, 이 젤리 빵이랑 오랜만에 먹어서 진짜 맛있네.
맛있어요?
야, 한번 먹어봐. 야, 너 좋아할 거야. 너 좋아할 거야. 조그만 느껴, 이거 봐, 조그만.
<laughs> 아무튼 이거 먹을 거야? 이렇게?
자, 다음은 온 가족이 함께 파티 타임을 갖는다고요. 디제잉에 남다른 재능을 갖고 있다는 첫째 태용이. 와우, 스킬이 제법 하는데요. 자유롭게 또 신나게 가족들과 디제잉 파티를 함께한 소감이 어때? 태용이 기분 최고 최고?
반짝반짝하는 거 디스코 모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파티, 집안에서 파티할 수 있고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Here, wait, look.
오케이, 오케이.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그게 좋았어요.
격정적이고 화끈한 파티를 끝낸 후 달콤한 휴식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막내 태양이가 단잠에 빠져있네요. 집 이곳저곳을 누비며 정말 재미나게 논 모양입니다. 잠깐, 태영이와 하늘이가 너무 조용한데요?
오빠 누구 그려? 오빠? 이. 오빠 봐봐. 이모.
정말 사랑스럽죠? 아이들이 이렇게 알아서 잘 놀아준다면 엄마 아빠의 sweet time도 문제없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오늘 너무 즐겁네. 우리한테 너무 편한데 이기 때문에.
하늘이 태용이도 우리한테 안 오고 자기 자기 방에 놀거나 마당에서 노니까.
맞아. 그래, 나 오늘 태양이 하늘이 얼굴 많이 안 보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laughs> 진짜로 오늘 좀 쉬는 것 같아.
<laughs> 그럼 여기서 제일 좋은 방이 어떤 방이야?
난 그 마당이 좋아해.
마당?
왜냐면 바베큐 때문에.
어.
근데 이거 발코니, 베란다 이거 너무 좋아. 왜냐면 우리 방 옆에서 바로 있어서
옷을 안 입고 그냥 나갈
그냥 나갈 수 있고 반수까지만 있고. 그리고 또 위에 가면 옥상 가서 그 웨이트장. 그 세 가지가 제일 좋은 거야.
사용. 근데 그 웨이트장은 사용할 거야?
왜?
사용할 거야?
해야지.
그 다른 공간 만들지 말고 웨이트장 사용할 거야, 진짜?
글쎄.
<laughs> 왜냐면 내 생각은 나의 정원 할까 싶어.
그날 웨이트장 필요하지. 아니 웨이트장 어디서 해 그거.
<laughs> 그냥 운동 안 할 것 같아서 물어봤지.
그럼 나중에 나 뭐 근육이 다 없어지고 완전 썩으면 아직도 계속 살아할 거야? 어?
어, 사용할 거지.
오케이, 약속.
예, 약속.
약속. 다른 남자 찾으면 안 돼.
<laughs>
아이들에게서 벗어나 태풍씨와 미나씨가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 정말 so sweet한데요. 아이들이 알면 조금 섭섭해하지 않을까요?
아이들은 부모를 보고 배우는 것이 많기 때문에 부모가 먼저 행복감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끼는 공간이면 아이들도 편안함을 느낍니다. 아이들 생각을 하는 것도 좋지만 부모 역시 똑같이 편안함을 느끼고 좀 행복감을 느끼고 이런 것이 아이들에게 가장 좋고요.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 보고 뭐 만지고, 우리는 사고 친다고 하지만 다양한 형태로 내 주변의 세상을 탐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라는 그 한정된 공간 안에서 최대한 다양한 방식으로 내가 내 주변의 환경과 공간을 탐색하고 탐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아이들이 자라나고 아이들의 뇌가 발달하는 데 있어서는 큰 도움이 됩니다.
달콤한 시간을 보내고 온 가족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아이들도 태풍씨 부부도 너무나 사랑스러운 모습인데요. 그 행복한 시간 저도 함께하기 위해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손님 왔네. 손님 왔어.
손님 왔어? 우리 손님이 있어?
<laughs> 그니까.
<laughs>
궁금하다, 누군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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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오세요.
여기 선물이에요. 파이 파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 보여요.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파이 파이. 이따가 파이 먹어.
어, 웬 선물이에요?
그래도 선물을 갖고 와야죠.
<laughs>
또 한국 사람은 정이 있지. <laughs> 아니, 어떠세요? 전에 아파트 1층에 사신다고 해서 얘기 들었는데 이 집하고 어때요?
네네네.
느낌이? 많이 달라요?
어, 완전 틀려요.
아, 그래요?
네, 이 집은 바깥이랑 안에가 연결이 돼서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너무 행복해 보여. 애들하고도 이렇게 있으니까 더 잘 노는 것 같아요. 저번이랑.
애들 다 기뻐요.
아, 진짜요?
네.
좋아, 좋아? 여기 있으니까 어때? 좋아? 계속 살고 싶어?
네.
아빠 돈 많이 벌으라 그럴까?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너무 힘들어, 부담.
사주세요.
부담.
여기 집을 꾸밀 때 태풍 씨나 이렇게 원했던 게 있었잖아요. 그대로 인테리어가 나온 것 같아요. 어때요? 네.
우리 얘기 뭐 꿈 하는 것보다 2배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왜냐면 그 예를 들어 하늘이 방, 뭐 침대 위에 있고 밑에가 막 책상 자리 그거 완벽했어요.
맞아, 맞아. 아, 정말요?
그리고 책상 바로 옆에 그 drawing board이 있는데 하늘이가 그걸 계속 쓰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그거 우리 집에도 활용할까 싶어요. <laughs> 네.
애들이 너무 좋아했구나. 그리고 다른 아이들 방은 어땠어요?
태용이 방.
태영이 방 우리 막 여기 telescope까지 그리고 램프는 약간 달처럼 생긴. 아이고 너무 너무 만족해요.
우리 태풍 씨 부부는 어떤 추억을 이 집에서 만들고 싶으세요?
자연스럽게 가족 모이는 거 막 부담 없이 가족도 모이면 막 아무것도 없으면 조금 뭐 불편했는데 그냥 뭐 바비큐처럼 뭐 바깥에서 뭐 애들이랑 같이 게임 하는 거 그런 거 그냥 자연스럽게 따뜻한 시간 가족이랑 모이는 거 그거 좀, 네, 그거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가족 간의 따뜻한 시간. 오.
태풍씨 부부의 드림하우스에서의 시간은 더없이 행복해 보였는데요. 가족의 행복한 시간이 쌓여 비로소 더 따뜻해지는 집이라는 공간. 여러분의 집에는 어떤 행복한 시간이 녹아있나요?
야, 얘들아, 아빠가 이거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 이거 어때?
고마워.
맛있게 생겼지?
벌써
오늘 이거 미국 주택처럼 집 와서 아빠 기분이 너무 좋아.
내가 도와줄게.
물 만들어야.
아빠 도와줄래?
응.
조심해, 근데 뜨거워.
물 어떻게 만들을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태풍씨가 가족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바베큐 파티. 어린 시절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아이들에게도 꼭 전해주고 싶었다는데요. 멀리 가지 않아도 집 마당에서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니 태풍씨가 왜 마당 마당 바베큐 바베큐 했는지 알 것 같네요.
야, 이거 맛있게 생겼다. 아빠 먹여줘.
이건 내 건데.
하늘이 포크인데.
맛있네.
아,
괜찮네.
우리 가족끼리 바비큐를 자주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바비큐 했을 때 어렸던 시절 많이 생각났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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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린 시절의 기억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오래 우리 안에 남거든요. 그 중에서도 내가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들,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은 사실 성인이 돼서까지 오래도록 우리 뇌 안에 남습니다.
오! 오!
엄마 아빠의 어린 시절 추억이 낳은 또 하나의 특별한 추억.
오늘 솔직히 제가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은 진짜 휴가 놀러 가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느낌으로 맨날 느낄 수 있으면 제가 얼마나 행복해요.
저는 좋았던 거는 남편 마음을 잘 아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오빠가 좋아하니까 제가 좋았어요.
에이.
<laughs>
저는 모듈 가구를 추천드려요. 모듈 가구 시스템 자체가 변형이 가능한 시스템이고요. 따로 또 같이도 쓸 수 있어요. 좀 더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가구들을 이용을 하셔서 변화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팁 중에 하나는 아이들의 연령대예요. 왜냐하면 아이가 어릴 때는요, 망가져도 쉽게 아, 이 정도 썼으면 수명을 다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가성비 좋은 가구들을 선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 쇼핑을 가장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팁은 가성비, 가심비가 아닐까 싶은데요.
삶의 의미와 기쁨을 만들어가는 온 가족의 공간. 행복은 저 멀리 있지 않다는 말이 다시 한번 마음으로 다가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집의 재발견, 홈씨커스. 잠깐만요. 꿀팁까지 챙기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안녕하세요, 송경아입니다. 자칫 창고로 쓰이거나 활용도가 0%인 공간들을 아이들과 가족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할 수 있는 테라스, 베란다, 인테리어 팁. <laughs> 오늘도 세린 달만 믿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첫 번째, 베란다를 멀티룸으로 만들기. 테라스 베란다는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만큼 용도를 어떻게 하는지 또 어떻게 꾸미는지에 따라서 기능이 정말 무궁무진한데요. 아이들이 뭐 놀이터로 될 수 있고 가족들의 파티룸도 될 수 있고요. 오늘부터 베란다를 가족들의 멀티룸으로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타프를 설치하라.
날이 좋은 날 이렇게 커피 한 잔 들고 테라스로 나갔다가 이 쨍한 햇빛에 눈 테러 당하기 십상이죠. <laughs> 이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테라스가 있다면 타프는 필수입니다. 여름에는 이 빛을 가려주고 그리고 비바람은 물론 눈까지 보호해줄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그린 인테리어 연출하기. 초록이 주는 싱그러움은 인테리어 효과를 넘어서 복잡하고 피곤한 일상에 힐링과 휴식이 되곤 하죠. 예쁘고 큰 화분을 굳이 고를 필요 없이 기본 팟 그대로의 화분들을 키를 맞춰서 나란히 두고 그 앞에 블록을 싹 가려주면 미니화단이 완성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여기에 상추, 고추 같은 채소를 아이들과 함께 키우면 또 이 교육적인 부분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직접 꾸미고 가꾼 예쁜 테라스에서 멋진 추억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만 안녕!